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에, 대제사장 위임식을 마친 아론이 첫 번째 주관하는 제사는 속죄제였습니다. 이 속죄제는 다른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아론 자신을 위한 제사였습니다. 아론은 지금 자신이 죄인임을 온 백성들 앞에서 고백하고 있었습니다. 다른 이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도록 돕기 위해서는 먼저 그 자신의 죄를 해결해야 했던 것입니다. 주님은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지적하기 전에 우리 눈 안의 들보를 바라보게 하십니다. 생각해보면 자신의 문제는 너무 가까이 있어서 못 보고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모습인지를 늘 거울에 비춰보듯 확인하고 기억해야 합니다. 그것이 우리가 망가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비결입니다. 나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시간을 여러분은 정기적으로 가지고 계십니까?